갈릴리 바닷가를 연상케 하는 관포교회에서 들려주는 하늘나라 이야기. 갓개의 한 절 묵상. 오늘까지 고집피우는 사람들. 열왕기하 17장 34절 말씀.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열왕기를 기록하는 오늘까지 형식적인 반쪽짜리 혼합신앙으로 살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 사마리아는 유대 동족으로부터 멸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제물이 재가 되지 못하고 데이고 그을린 흉한 모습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이 될 수 있도록 취미생활의 믿음이 아니라 목숨 다해 주님을 경배하기 원하는 날. 아멘.